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간단한 자기 소개를 말씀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저는 분평동에 사는 70 먹은 인생 반은 사는 사람입니다. 김춘자입니다.
뭐 추억에 대한 소개에서 부모님, 형제자매, 동무에 대한 추억이 있으셨는지요? 사회생활, 결혼생활, 뭐 자녀 이야기 등 뭐 그 중에서 말씀해 주세요.
네. 추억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사회에서 봉사하면서 다닐 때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어서 그게 참 감사하고, 그걸로 인해서 또 가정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은 추억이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 있으시면 지금 문득 생각나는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이 있으신지요?
과거에는 그냥 가정에서 평범하게 살아왔던 것이 행복했고, 지금은 이제 제가 믿는 신을 알고 나니 세계가 다 보인다는 게 그게 너무 감사해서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로 이렇게 또 나이 먹었지만 공부를 하고 있고 그것을 위해서 나의 플랫폼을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뭐 꿈에 대해서 유년 시절 나의 꿈은 그 꿈을 이루었는지요?
아직은 못 이루었고요. 꿈은 꾸었고 비전은 있는데 그것이 현실에서는 잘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언젠가는 이루어질까 하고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보람 찾던 나의 행동 중에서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 헌신, 봉사했던 이야기, 나는 누군가의 은인이었는지 그 중에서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누군가의 은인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작은 봉사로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도움을 주었던 그런 시간들이 있어서 그것이 감사하고, 그걸로 인해서 낮은 자의 사람들의 마음을 알게 되고 읽게 되어서 지금은 겸손한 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나의 일생에 대해서 요즘 나는 무엇을 하며 살고 있는지, 어제 엊그제 미소 지었던 순간, 속상했던 순간, 앞으로 일생을 어떻게 살고 싶으신지요?
앞으로 살고 싶은 건 지금은 LI가 많이 발전이 돼서 사람들이 그 로봇에게 질문을 하고 대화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 영적으로는 사람들이 부족해서 그걸 위해서 영적으로 사람들을 마음을 움직여 드리고 싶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 선배 시민으로서 하고 싶은 말 중에서 후배 시민이나 또는 자녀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 당부 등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그냥 인생은 권력도 부도 아닌 진실이 통한다는 것을 작은 사람으로서 그렇게 느끼고 그것이 행복하다는 것을 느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에게 전하는 편지 중에서 오랜 세월 살아온 나에게 하고 싶은 말, 칭찬이나 격려, 위로 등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이제까지 김춘자라는 나 자신을 위해서 부족했지만 앞으로 인생은 꿈꾸는 그런 비전 있는 자가 되겠습니다.
예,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몇 분이야? <laughs>
못했다. 아니, 이거.